이가 하나 샀는데 이거 대단히 시원하다. 집중적으로 앞으로 시원하고 일반 이 선풍기는 퍼져가면서 시원한데 얘는 완전 에어컨 바람 나와. 시원한 바람. 장난이 아닌데요? 이거? 오예. 세상에 나날이 좋아지고 있네요. 이게 무슨, 이게 선학 거야, 선학 거. 선학 거. 이게 뭐냐? 셔, 셔쿨레이터? 서큘, 써큘레이터? 써큘레이터 선풍기예요, 이거. 와, 이거 장난 아니다, 이거. 지금 이게 지금 이 단이에요. 삼 단, 사 단. 사 단 틀면 장난 아니고. 일 단, 이 단. 아우, 냉, 냉동 바람 나와. 집중적으로 앞에. 잘 산 것 같아요. 선학 거예요, 선학 거. 이거 선악이 써있잖아. 이게 네이버 이거 뭐 판매 일 위나?